안녕하세요. 난초아지매입니다. 오늘은 오월 삼십일일 말일이고요. 토요일입니다. 즐거운 주말 토요일이고요. 어, 마지막 말일 어, 마무리 잘 하시고요. 어, 오늘 열네 품종으로 준비했고요. 어, 일 번은 원명입니다. 원명 촉수 다섯 촉입니다. 어, 이 번은 백화이고요. 무늬 잘 발현되어 있습니다. 삼 번은 청정월입니다. 촉수가 네 촉이고요. 꽃대를 빨리 올릴 수 있겠고요. 사 번은 황금소 세 촉입니다. 황금소도 꽃이 항아소심이죠. 오 번은 태양, 어, 주금소심입니다. 전진 한쪽에 신화 한쪽 성장하고 있습니다. 입장 깔끔하고요. 육 번에는 수채 색설화입니다. 무명 수채 색설화인데요. 자 상태가 좋고요. 어, 꽃도 빨리 보실 수 있겠고요. 어, 칠 번에는 한엽 말봉입니다. 한엽 말봉 놓고이고요. 말봉 놓고 무늬 이렇게, 어, 잘 들어 있습니다. 한엽입니다. 네, 팔 번에는, 어, 항, 어, 단엽 항복륜입니다. 단엽이, 단엽 복륜인데요. 항으로 무늬가 잘 발현되어 있는 단엽 항복륜, 신화 한촉, 애가 하나 있습니다. 구 번에는 삼반 단엽입니다. 삼반 라사지가 들어있는 삼반 단엽이고요. 한쪽에 신화 한쪽은 지금 성장하고 있는 촉입니다. 십 번에는 라사지가 잘 들어있는 라사지 단엽입니다. 네, 신화 한쪽 성장하고 있습니다. 십일 번에는 꽃이 아주 예쁜, 하영이 아주 예쁜, 어, 중투화 소심입니다. 어, A급의 중투화 소심이고요. 어, 십이 번에는 항산반 단엽이고 배불떼기 항산반 단엽입니다. 네, 이렇게 중배가 아주 부르면서 무늬가 잘 발현되어져 있는 항산반 단엽입니다. 무늬 잘 발현되어 있죠. 중배가 아주 부릅니다. 어, 십삼 번에는 항두이고요. 어, 꽃이 아주 예쁜, 어, 항두입니다. 네, 촉수 세촉입니다. 신화 성장하고 있고요. 십사 번에는 삼반입니다. 목대가 아주 굵고 삼반 무늬 잘 발현되어 있고 모촉에도 무늬가 소멸되지 않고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네, 이 끝으로 다 무늬들이 다 남아 있습니다. 네, 품종번호, 어, 뿌리 확인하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 번부터 십사 번까지 뿌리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 번은 명명품 원명입니다. 원명 촉수 다섯 촉입니다. 촉수 다섯 촉에 뿌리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이고요. 어, 뿌리 가닥수 많습니다. 촉수도 다섯 촉이고 자마 한 개 있고요. 뿌리 좋습니다. 이 번에는 백화입니다. 백화, 어, 두 촉이고 신화 한 촉입니다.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삼 번에는 어, 청정월입니다. 명명품 청정월 내촉이고 뿌리 아주 좋습니다. 자마눈 한 개 있고요. 사 번입니다. 사 번은 명명품 황금소입니다. 황금소 세촉이고 자마눈 하나 있습니다. 뿌리 상태 아주 좋고요. 뿌리 가닥수 많습니다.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 있고요. 오 번입니다. 오 번은 명명품 어, 구담입니다. 아, 태양입니다. 구담, 태양. 어, 한쪽에 신화 한쪽입니다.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생장점 살아있고요. 어, 자마눈도 이쪽에 하나 또 볼록해지고 있습니다. 육 번에는 어, 수채색설화입니다. 무명 수채색설화 촉수 신화 포함해서 네 촉입니다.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생장점 살아있는 건강한 뿌리들이고요. 뿌리 가닥수 많고 자마 각 촉마다 있습니다. 자마 세 개 보입니다. 칠 번입니다. 칠 번은 어, 말봉 삼반 한엽 말봉입니다. 한엽 말봉 놓고이고요. 어, 두 촉의 신화, 어, 두 촉의 자마 어, 두 개 보이고요. 뿌리 어, 좋습니다. 생장점 살아있고 뿌리 깔끔합니다. 벌브 하나, <clears throat> 벌브 하나가 있습니다. 자마눈 두 개 있고요. 팔 번에는 단엽봉, 단엽복륜입니다. 두화변에 단엽복륜, 한엽의 단엽복륜입니다. 어, 항, 항으로 잘 들어있고요. 육질은 아주 두껍습니다. 어, 한쪽에 신화, 어, 애가 하나, 신화 하나 있습니다. 뿌리 생장점 살아있고 뿌리 좋습니다. <clears throat> 구 번입니다. 구 번은 삼반 단엽입니다. 항삼반 단엽이고요. 어, 육질이 라사지 잘 들어있습니다. 라사지 잘 들어있는 항삼반 단엽이고 두 촉입니다. 두 촉이고 어, 오른쪽 거는 성, 다 성장한 거고요. 왼쪽 거는 지금 성장하고 있는 중입니다. 무늬 잘 발현되어 있고요. 벌브 하나 있고 전진 전진 두 촉에 애가 자마 어, 두 개 있습니다. 십 번입니다. 십 번은 단엽입니다. 라사지 잘 들어있는 단엽이고요. 어, 단엽 전진 한쪽에 어, 신화 한쪽 두 촉입니다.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어, 생장점 살아있는 건강한 뿌리들입니다.
십일 번에는 중투화 소심입니다. 중투화 소심 무늬 이렇게 잘 들어있죠. 예, 중투 무늬로 지금 잘 들어있고, 전진 전진 신화 한 촉 이렇게 세 촉입니다. 두 촉에 신화 한 촉입니다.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뿌리 건강한 뿌리들이고요. 뿌리 가닥수 많습니다. 십이 번에는 특급 종자, 어, 배불떼기 중배 부른 황산반 단엽입니다. 중배가 아주 부르고요. 어, 산반 단엽, 종자성이 아주 좋은 종자입니다. 안에 특급 종자이고요. 어, 전진 전진 두 촉이고, 어, 신화 이렇게 예쁘게 잘 성장하고 있습니다. 두 촉에, 어, 자마 한 개 보이고요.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생장점 살아있는 건강한 뿌리들입니다. 십삼 번에는 무명항두입니다. 꽃이 아주 예쁜 하영이 아주 예쁘고 색감도 아주 예쁘고요. 하영이 아주 예쁜 항두 세촉입니다. 세촉이고 뿌리 생장점 살아있고 뿌리 건강합니다. 자마눈 이렇게 또 볼록해지고 있고요. 자마 두 개입니다. 십사 번에는 삼 반입니다. 어, 목대 굵은, 목대가 아주 굵고 무늬가 소멸되지 않고 그대로 남아있는 삼 반입니다. 삼 반 신화 한쪽 성장하고 있고요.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자마 눈, 어, 전진 쪽에 자마 하나, 엄마 쪽에 자마 이렇게 하나, 어, 두 개가 볼록해지고 있습니다. 뿌리, 좋, 뿌리 아주 좋습니다. 네, 뿌리 생장점 살아있는 건강한 뿌리고요. 열네 품종 뿌리 확인했습니다. 잠시 후에 일 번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입니다. 일 번은 명명품 원판 항아 원명입니다. 인기 품목이고 고급 품종이고요. 원명은 꽃이 아주 하영이 아주 예쁜 둥글둥글한 원판에 색감도 아주 좋은 항아이죠. 원판 항아 원명, 어, 촉수 지금 성촉 세촉에 신화 전진 두 촉 총 다섯 촉입니다. 다섯 촉이고 전진 지금 한 촉은 한 잎장이 잘려져 있습니다. 어, 전진 한 촉 한 잎장 잘려져 있고, 어, 두 촉이 나란히 잘 성장하고 있습니다. 원판 항아 원명 다섯 촉에 자마 하나 십에 영 점 육이고 금액은 십칠만 원입니다. 촉수가 많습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해 보십시오.
네, 이 번은 백화입니다. 백화는 기부 서반이죠. 기부의 서반으로 아주 화려하게 소멸되지 않고 무늬가 화려하게 남아있는 그런 품종이죠. 네, 어, 무, 어, 백화, 어, 명명품 백화 지금, 어, 두 촉이고요. 한입 갈반이 살짝 있습니다. 네, 두 촉에 한입 갈반 살짝 있고, 어, 나머지는 다 깔끔하고요. 종자목으로 입실해 보십시오. 백화 두 촉에, 어, 신화, 음, 한 촉이고요. 벌버 하나 힘을 실어주고 있습니다. 사이즈는 십일에 영 점 오이고 금액은 십삼만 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해 보십시오. 청정월, 홍화 청정월입니다. 어, 청정월 꽃이 하영이 아주 예쁘고요. 색감이 아주 예쁜 홍화입니다. 홍화 청정월, 어, 촉수가 많습니다. 꽃을 빨리 보실 수 있고요. 촉수는 네 촉입니다. 네 촉에, 어, 자마 두 개 있고요. 어, 십팔에 영 점 칠이고 금액은 육만 원입니다. 올여름에, 어, 또 꽃대가 올라오겠습니다. 어, 종자목으로 입실하셔서 배양해 보십시오. 사 번입니다. 사 번은 황금소입니다. 황금소는 항아소심입니다. 항아소심 황금소, 어, 전체적으로 입장은, 어, 깔끔하고요. 한입, 어, 타서 끝에 살짝 타 있고요. 나머지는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합니다. 네, 황금소 종자목 해 보십시오. 황금소, 어, 촉수 세촉입니다. 세촉이고 또 자마가, 어, 볼록해지고 있습니다. 꽃이 아주, 어, 개나리색의, 어, 항아소심 황금소입니다. 어, 옛날에는 아주 상당히 고가였었는데 지금은 가격이 많이 저렴해졌으니까, 어, 이제 황금소, 어, 종자 없으신 분 종자목으로 입실하셔서 꽃을 한번 피워 보십시오. 세촉에 자마 하나 십이에 영 점 칠입니다. 금액은 십오만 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해 보십시오. 오 번은 태양입니다. 태양, 구담이라고도 하고 태양이라고도 하고요. 같은 품종이죠. 네, 태양, 어, 전진 전진 촉입니다. 전진 한쪽에 신화가 아주 예쁘게 지금 성장하고 있습니다. 어, 신화뿌리 내려져 있고요. 지금 전체적으로 작도 깔끔하고 전진 한촉, 신화 한촉, 총, 어, 두 촉입니다. 어, 주금소심이죠. 꽃 하영이 아주 예쁜 주금소심입니다. 꽃 사진 참고하시고요. 두 촉에 자마 하나 십삼에 영 점 칠이고, 어, 금액은 구만 원입니다. 어, 신화 포함해서 두 촉입니다. 입장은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합니다.
이쪽 뒤쪽 뒤쪽에서도 볼까요? 전체적으로 깔끔하죠. 네, 종자목 해보십시오. 육 번에는 수채 색설화입니다. 무명 수채 색설화인데요. 꽃 하영이 아주 예쁜 그런, 어, 유명, 어, 무, 어, 무명, 유, 무명 수채 색설화입니다. 어, 말이 잘 안 나오려고 할 때도 있습니다. 이 점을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말을, 말이 이렇게 대본을 써놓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말이 틀릴 경우도 있는데 그걸 이해를 못하고 또 댓글을 달아서 그렇게 안 좋은 쪽으로 댓글 다는 분도 있더라고요. 이해를 하시기 바랍니다. 수채 색설, 어, 세 촉임, 어, 총 세 촉에 신화 한쪽 총 네 촉입니다. 네 촉이고 작상태 아주 크고 좋습니다. 꽃대를 빨리 오실 수, 올릴 수 있겠습니다. 수채 색설 네 촉에 신화 포함해서이고요. 이십이에 영 점 팔입니다. 금액은 육만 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하셔서 예쁘게 꽃을 한번 피워보십시오. 칠 번입니다. 칠 번은 한엽말봉입니다. 한엽말봉, 어, 이렇게, 어, 무늬가 화려하게 지금 잘 들어있죠. 한엽에 어, 말봉 놓고이고요. 어, 무늬가 이렇게 항으로 잘 들어 있습니다. 항으로 잘 들어 있고요. 어, 무늬가 전입장마다 지금 항으로 잘 들어있는 말봉 놓고입니다. 말봉 놓고, 어, 두 촉입니다. 두 촉이고 자마눈 두 개 있고요. 십오에 영 점 구입니다. 금액은 종자목 하시라고 십삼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네, 종자목으로 입실하셔서 예쁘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팔 번에는 단엽 항복륜입니다. 단엽 복륜인데요. 어, 단엽에 한엽이고 단엽이고 항색이죠. 어, 색감도 아주 예쁘고요. 어, 난초는, 어, 나무랄 데가 없는 그런 후육질에, 어, 신라보다 뛰어난 그런, 어, 항색감에, 어, 육질도 아주 좋고 초세도 예쁘고요. 한엽이고, 어, 두화변으로 이 꽃은 잘 오가 있습니다. 신라보다 월등히 뛰어난 그런 품종인 것 같습니다. 어, 세력받고 탄력을 받으면서 좀 깔끔하게 키우시면 아주 멋진 품종입니다. 어, 단엽의 항복륜이고요. 한 촉에 신화 포토박을 뚫고 나온 신화 한 촉 있습니다. 포토박 뚫고 나온 신화 한 촉 예쁘게 성장하고 있고요. 다음에 오른쪽으로는 애가가 하나 있습니다. 애가 하나 있고요. 신품종, 어, 단엽 항복륜입니다. 네, 한 촉에 신화 한 촉, 애가 하나. 사이즈는 육에 일 점 영입니다. 도화빈으로 잘 오가져 있는, 어, 단엽 항복륜 금액은 삼십만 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해 보십시오. 신품종입니다. 이거는, 어, 삼반 단엽입니다. 중배가 부르, 어, 부르고 나사지가 잘 들어있는 그런, 어, 삼반 단엽종입니다. 라사지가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네, 라사지가 아주 잘 들어있고요. 이렇게 폰은, 폰은, 예, 각, 어, 라사지 잘 들어있는, 어, 단엽인데, 어, 신화 전진은 지금, 어, 무늬가 들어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신화 전진, 어, 무늬 잘 들어 있습니다. 잘 들어 있고요. 어, 이쪽으로도 무늬가 잘 들어 있고 두 쪽 다 무늬가 잘 들어 있는 라사지 삼반 단엽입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어, 무늬가 잘 들어 있죠. 신화는 성장하고 있는 촉입니다. 어, 이 아이는 지금 아직까지 성장하고 있는 촉이고요. 종자목으로 입실해 보십시오. 삼반 단엽, 어, 화려한 그런 삼반 단엽종입니다. 어, 삼반 단엽, 어, 두 촉이고 벌브 하나, 자마 두 개 있고요. 어, 사이즈는 오에 영 점 칠입니다. 오에서 영 점 칠이고요. 어, 금액은 십오만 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해 보십시오. 삼반 단엽, 어, 이렇게 중배가 부름에서 삼반무늬 잘 들어있죠. 라사지도 잘 들어있고요. 어, 십, 어, 십이 번에 판매하는 거하고는 종자가 완전히 다르고요. 어, 이것도 나름의 아주 좋은 품종의 삼반 단엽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해 보십시오. 일 번에는 나사지가 잘 들어있는 나사지 단엽입니다. 나사지 단엽, 어, 지금 한 촉에 신화 한 촉입니다. 라사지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이거를 제가 몇 년째, 어, 키우던 품종인데요. 이제 뒷대 한 촉은 뿌리가 없어서 잘라 버리고, 어, 그냥 떨어져서 나갔고요. 어, 이거 전진 한 촉에 지금 신화 한 촉, 어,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년도에 구매를 해서 뒷대 한 촉에서 지금 뒷대는 뿌리가 없어서, 어, 떨어져 나갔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 한 촉 받아서 신화 한 촉 올렸습니다. 전진 전진촉이고요. 어, 이 년, 삼 년을 키웠던 품종이네요. 네, 라사단엽 한 촉에 신화 한 촉 십에 영 점 구이고 금액은 십삼만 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해 보십시오. 십일 번입니다. 십일 번은 중투화 소심입니다. 중투화 소심, 중투 무늬 이렇게 잘 들어있죠. 네, 무늬가 전진쪽에 무늬 잘 들어있고요. 어, 중투화 소심 꽃이 하영이 아주 예쁜 그런 중투화 소심입니다. 꽃사진 참고하시고요. 어, 전체적으로 입장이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 무늬 전진쪽에 잘 들어있고요. 중투화 소심 전진 전진쪽이고 신화가 한쪽 성장하고 있습니다. 포트 밖을 뚫고 나오기 전에 신화가 여기 요, 이쪽에, 어, 하나 지금 성장하고 있죠. 네, 어, 신화가 이쪽이가, 어, 네, 이쪽에 있네요. 어, 여기에 신화 하나 성장하고 있습니다. 네, 어, 두 촉이고 신화 한 촉이고 십이에 영 점 팔입니다. 십이에 영 점 팔이고 무늬가 잘 들어있는 어, 중투화 소심입니다. 금액은 이십만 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해 보십시오. 십이 번은 황산반 단엽의 배불떼기 황산반 단엽입니다. 중배가 아주 부르고요. 색감도 아주 좋고, 어, 중배가 아주 부릅니다. 네, 어, 육질도 아주 깔끔하니, 어, 입변 육질이 아주 두껍고 깔끔하고 좋죠. 네, 입변 입엽으로 쭉 서 있고요. 중배가 부르면서 항으로 무늬가 소멸되지 않는 황산반 단엽입니다. 무늬가 그대로 모촉에도 그대로 소멸되지 않고 그대로 남아있죠. 전진신화에도 그대로 색감이 똑같은 색감으로 지금 신화가 예쁘게 성장하고 있죠. 중배가 아주 부른 배불떼기입니다. 네, 황산반 단엽 특급 종자이고요. 두 촉에 자마 하나 구에 영 점 팔이고 금액은 오십만 원입니다. 제가 소장가님께 육십만 원 불렸던 품종입니다. 근데 그냥 오십만, 오십만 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종자목 해보십시오. 십삼 번은 항두입니다. 무명 항두이고요. 꽃이 하영이 아주 예쁜 항두포입니다. 어, 뭐 번호 넘버가 에이에이의 포로 되어 있는 항두이고요. 어, 꽃이 하영이 아주 예쁘고 색감도 아주 예쁜 항두입니다. 네, 신화가 지금 성장하고 있고요. 모촉하고, 어, 이 번, 일 번, 이 번, 삼 번 촉이고 삼 번 촉 이 끝은 살짝 타 있고 한 장 끝이 잘려 있고요. 나머지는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일 번, 이 번 아주 깔끔하고 육질도 아주 좋습니다. 육질도 두껍고 두화변으로 잘 오가져 있죠. 꽃이 하영이 아주 예쁜 항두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해 보십시오. 항두 어, 세 촉이고 자마 두 개 칠에 영 점 육이고 금액은 십만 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하셔서 예쁜 꽃 한번 피워보십시오. 십사 번은 삼 반입니다. 삼 반이고, 어, 무늬가 소멸되지 않고 그대로 남는 품종입니다. 뭐 저게 그대로 무늬가 다 남아 있고요. 신화의 무늬가 지금, 어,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모촉에도 그대로 잎장마다 무늬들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삼반성도 억수로 강하고요. 삼반성이 많이 강합니다. 어, 삼반, 어, 무늬가 소멸되지 않는 어, 삼 반이고요. 어, 종자목으로 입실하셔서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어, 무늬가 잘 들어 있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이렇게 무늬가 잘 들어있는 삼 반입니다. 어, 두 촉이고 자마 두 개 십팔에 일 점 영이고 금액은 육만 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하셔서 예쁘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네, 열네 품종 모두 소개를 해드렸고요. 일 번부터 어, 오 번까지는 명명품이고 육 번 수채 색설화부터 십사 번까지는 무명품 여배하에입니다. 고급 품종도 있고요. 어, 품종이 다양하게 있으니까 번호, 품종, 뿌리 확인하시고 전화 문자 주십시오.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 어, 일요일 영상은 오후 여섯 시에 올라갑니다. 감사합니다. 난초아지매입니다.